자, 이어서 이제 7번 문제 보는데 현재 보시면 정규분포가 m, 1이에요. 그러니까 1의 제곱이라는 얘기죠. 자, 현재 임의 추출에서 표본 평균을 이렇게 만들어 보자 했는데 첫 번째 FK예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m, 1의 제곱, 확률 변수는 x 이렇게 되는 거고 첫 번째 과정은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는 n equal m, 그 다음에 표본의 크기 4니까 여기는 4는 2의 제곱이죠. 2분의 1 제곱. 이때는 확률 변수를 x bar 1이라고 해주세요. 세 번째는 확률 변수인데 이번에 똑같이 표본의 크기는 9짜리니까 3분의 1로 맞춰주세요. 자, 그러면 이때 당시의 내용은 x bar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것은 변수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표준 정규분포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것은 z라는 것은 현재 1분의 x-m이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n은 0,1의 제곱. Z라는 것은 2분의 1분의 x bar 1 마이너스 m이야. 여기는 무엇입니까? n은 0,1의 제곱, z라는 것은 3분의 1에 x bar 2 마이너스 m이야. 설명하시면 돼요. 그래서 fk를 먼저 정리해 보니까 fk란 p, 그 다음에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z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m을 한번 넣어주시면 여기 0 나올 거고요. M 더하기 k 플러스 1 넣어주시면 m은 지워진 대신에 k 플러스 1만 남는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됩니까? 현재 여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gk라는 값인데 gk라는 건 말이야. 현재 p가 0부터 해서 현재 m을 넣어주세요 했는데 m 넣어주면 어차피 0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m 더하기 k를 넣으세요. 그럼 m 더하기 k면 m 지워지고 k 남는데 역수해 주니까 여기는 2k야 라고 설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ZK, 현재 HK를 정리해보자. 현재 여기는 m-k, m-3분의 1k, 그 다음에 x bar 2는 현재 m 더하기 3분의 1k다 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p가 현재 z라는 값은 요 m-3분의 1k 넣어보세요. 그러면 m값, m값 지워지고 마이너스 3분의 1k인데 또 지워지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k가 돼요. M 더하기 3분의 1k 넣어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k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사전 작업을 다 해주고 난 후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줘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나머지 정리 다 끝났으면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이걸 갖고 풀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기역번 F1은 G1과 같고 얘가 H1이 더 크겠니? 라고 묻는데 F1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현재 0부터 해서 Z가 얼마까지 하면 2까지고요. 현재 여기도 마찬가지 1 넣어주시면 나는 0부터 Z가 2까지야 라고 설명이 돼요.
그리고 여기는 H1이면 마이너스 1에서 Z가 얼마까지다? 1까지다 설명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해보면 현재 Z가 이렇게 0 잡아주고 1 잡아주고 2 잡아준단 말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겹치는 건 어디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겹쳐요. 그쵸? 그런데 1부터 2까지 하고 하나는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해보면 당연히 이쪽이 더 클 수밖에 없으니까 특별히 표를 보지 않아도 기역번은 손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 그 다음에 니은번 살짝 지우고요. 니은번에서 뭐라고 합니까? G 2분의 1과 그 다음에 H 2분의 1, 그 다음에 F의 2분의 1 대소 비교 좀 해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 보니까 G 2분의 1은 뭡니까? 아, 여기다 2분의 1, 그럼 나는 0부터 해서 Z가 1 사이랍니다. 이게 되는 거고요. 2분의 1 넣어주시면 여기는 0부터 해서 Z가 2분의 3 사이입니다. 라고 설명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현재 H에다가 넣어주면, 넣어주면 마이너스 얼마 나온다? 2분의 1. 여기는 2분의 1이야 라고 설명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F의 2분의 1이면 0에서부터 2분의 3까지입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확실하게 풀려면 표를 보는 게 좋겠죠? 0부터 1까지면 여기가 0.3413. 0.는 0.1915의 2배니까 0.1915의 2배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분의 3이면 1.5니까 여기는 0.433이에요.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는 0.3830 될 테니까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어렵지 않게 기역, 니은이 모두 옳다. 이렇게 체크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해서 디귿번을 한번 보죠. 디귿번은 뭐라고 나왔냐면 디귿번에서는 현재 정규분포가 y가 있네요. 현재 정규분포 n 0,1을 따르는 정규분포 확률변수 y가 있다. 오케이. 그런데 gk 마이너스 2분의 1 hk 2분의 1 곱하기 hk. 자, 이것은 p가 현재 k부터 해서 어디까지? y는 2k까지. 이거하고 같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이거 자체가 그냥 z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설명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표준 정규분포 동일하기 때문에. 그러면 GK인데 일단 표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양쪽에 두 배를 해주세요. 그러면 2GK는 마이너스 HK. 여기는 2P에 현재 K부터 해서 Z는 2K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GK가 뭐야? 하면은 GK는 0부터 2K의 두 배예요. 아, 2 곱하기 0부터 Z는 2K까지.
HK를 빼주세요라는 건 현재 마이너스 K에서부터 Z는 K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현재 이렇게 됐을 때 그것이 현재 이거와 같겠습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근데 현재 이걸 정리한다면 두 배잖아요. 그러면 이걸 편하게 해석할 때는 K부터 2K를 두 배 할 수도 있지만 양쪽이 대칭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2K에서 현재 Z가 얼마까지? 마이너스 K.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현재 K에서부터 해서 Z가 2K까지다 라고 설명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현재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두 배야 라고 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2K에서 어디까지? Z가 0까지 하고 0부터 Z가 2K까지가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괜찮은 거죠. 근데 여기서 이걸 빼버린다면 결국 설명하는 게 뭐예요? 0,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K. 여기는 K, 2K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전 범위를 다 먹었는데 거기서 요 범위 뺀다면 나는 현재 좌변의 값이 이걸 나타냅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죠. 좌변 내용이. 근데 우변의 내용도 그거와 어떻습니까? 내용이 똑같다. 그래서 디귿번도 참이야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했던 건 기본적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대소 비교하려면 반드시 확률 변수 내용이 같아야 되고 그러려면 표준 정규분포를 통해서 대소 비교를 이끌어내야 한다는 걸 잊지 말고 항상 이렇게 성실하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 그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았던 문제입니다. 편하게 문제를 소화해 주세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